창의적 체험활동 영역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창의적 체험활동에 입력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고 입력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동아리 활동과 봉사활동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창의적 체험 활동은 많이 하면 할수록 좋겠죠?
창의적 체험 활동란을 알차게 채우는 방법이 궁금해요.
창의적 체험활동은 평소 고교 교육과정 속에서 누가 기록한 학생의 자료를 토대로 작성되고 또한 학생의 활동 실적, 성장 정도, 행동의 변화 여부 및 정도, 특기사항 등이 기재됨으로써 학생 개개인의 발전 가능성을 볼 수 있는 항목입니다. 자율, 동아리, 진로활동은 주체적인지 자발적인지 본인의 주도적인 역할과 참여 동기가 학생부에 잘 드러나야 합니다. 똑같은 자율활동이나 동아리 활동을 했더라도 본인이 주도적으로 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학생이 주도적으로 하는데 따라만 간 것인지 이런 부분을 대학이 찾아서 평가하게 됩니다. 봉사활동은 지속성과 진정성이 중요합니다. 이례적이거나 여러 군데에서 실시한 봉사활동보다는 꾸준하게 한 군데에서 지속적으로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아리 활동은 전공 적합성을 판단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자신의 지원 모집 단위와 관련된 동아리 활동을 적극적으로 한다면 대학은 전공 탐색에 대한 노력을 많이 한 것으로 평가할 것입니다. 지원 모집 단위와 관련된 동아리 활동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